해킹은 합법이 될 수 있을까? 불법적인 해킹은 당연히 합법이 아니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나쁜 놈을 잡을 거야. 나쁜 놈 잡기 위해서 해킹을 했다면 합법이 될까? 자, 어떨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합법이 아닌 것 같다. 에이, 그래도 나쁜 놈 잡으려면 해킹해도 되지 않나? 만약에 이거는 합법이라고 봐줘야 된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분들 편을 드는 겁니다. 엔에스오 그룹. 자, 이 엔에스오 그룹은 어떤 회사냐? 스파이웨어 기업입니다. 이게 스파이웨어 기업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악성 코드를 개발을 하는 회사예요. 범죄자들, 나쁜 사람들의 핸드폰에다가 심어도 정부 기관이랑 연계해서 일을 많이 합니다. 얘네가요, 어떤 걸 만들었었냐? 이 왓츠앱 전화 기능을 이용해서 전화를 걸기만 해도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수 있어. 악성 코드를 설치할 수 있어. 이 기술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두 개 다 동작합니다. 왓츠앱을 통해서 걸려온 전화를 받지 않더라도, 자, 여기서 충격입니다. 자, 왓츠앱은 그럼 무엇이냐? 우리나라의 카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외국은 그냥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런 정신나간 취약점, 이걸 이용해서 무엇을 만들었는가? 페가수스라는 앱을 만들었어요. 나 재해킹할래. 해킹됩니다. 자, 당연히 왓츠앱은 어땠을까요? 화나지. 왜 우리 고객들을 공격해? 고소를 합니다. 자, 그러나 엔에스오 그룹은 사과를 했을까요? 엔에스오 그룹은 사과를 하지 않았어요. 파워 당당. 자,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해킹 우리가 한 거 아님. 우리는 프로그램을 만든 것일 뿐 해킹을 한 건 누구? 정부인데? 국가기관이야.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고소를 할 거면 에프비아이를 고소하든가. 뭐 맞, 맞나? 비유가 그거예요. 맞, 맞습니다. 무기를 만들었는데 그 무기를 사용하진 않았어. 그래서 엔에스오 그룹은 당당합니다. 서로 법적 공방을 했어요. 누가 이겼을까요? 법적 공방이 수년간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주 최근에 왓츠앱에 손을 들어줬어요. 일억 육천팔백만 달러를 배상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이게 얼마냐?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억. 근데 이게 조금 살짝 그런 게 미국이잖아요. 메타 누구 거죠? 미국 거죠. 엔에스오 그룹 이스라엘 거죠. 살짝 이 팔이 안으로 굽은 뭐 그런 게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메타의 손을 들어주었다.
자, 그러면 스파이웨어 앱 개발은 불법이구나. 왜냐? 사례가 나왔잖아. 스파이웨어 앱을 만들기만 해도 나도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스파이웨어 앱 개발 뭐가 있어요? 아이 돌봄 앱 같은 거 있죠. 학생들이나 애기들 스마트폰에다가 이 앱을 설치해. 거의 뭐 동작은 스파이 앱이야. 위치 추적 가능하죠. 문자 오고 가는 거 볼 수 있죠. 전화 <laughs> 어디로 주고받는지 볼 수 있죠. 그냥 스파이 앱 그 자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만드는 회사도 어떻게 보면 불법이 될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게 또 하나가 있죠. 과연 그러면 해킹 프로그램을 개발하면 처벌이 될 것인가? 아, 이것도 참 애매해요, 진짜. 자, 이게 만약에 이제 하나하나 처벌되기 시작하면은 오펜시브 시큐리티라는 회사도 지금 큰일 났고요. 칼리 리눅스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러면 이거 말고 우리가 조금 더 이야기하기 편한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게임 핵을 만들어서 팔면 우리는 불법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불법이라고 이야기하시네요. 자, 오늘 요 이야기를 살짝만 이야기를 드리자면, 이게 실제 우리나라에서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오버워치 아시죠? 에임 도우미 라는 프로그램을 어떤 사람이 만들었대요. 판매 금액이 약 이억. 이억의 수익을 올린 사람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고소를 당하는데 여기에서 관점은 두 개였어요. 과연 정보통신망법으로 처벌을 할 것인지, 게임법이라고 또 따로 있나 봐요. 게임법으로 처벌을 해야 되는 건지, 이게 가장 큰 관점이었어요. 정보통신망법은 최대 징역이 칠 년이었고 게임법은 최대 징역이 이 년이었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당연히 이걸로 받고 싶어 하고 고소를 한 사람은 이걸로 때리길 원했죠. 지금 이 판결문을 한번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정보통신망법에 위반이 하였다라고 고소를 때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 정보통신망법에 해당되려면 이 게임 핵이 악성 프로그램으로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 게임 핵은 악성 프로그램일까? 악성 프로그램의 기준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악성 프로그램의 기준은 어떤 시스템이나 데이터 프로그램을 훼손하거나 변경하거나 서비스를 멈추게 만들거나 이런 것들은 누가 봐도 악성 프로그램입니다. 롤 디도스 사건이 있었죠. 롤 디도스 사건에서 사용했던 디도스 프로그램은 악성 프로그램이 맞아요. 그걸 만든 사람이 체포가 된다면 악성 프로그램으로 인정을 받고 정보통신망법에 회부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게임 핵은 좀 달라요. 이 프로그램은 상대방을 더욱 쉽게 조준하여 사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것이야. 처음 사격에 성공하면 그때부터 조준을 자동으로 해준다. 게임 데이터를 뭐 변경시키거나 훼손시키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악성 프로그램으로 볼 수 있는 증거가 없다라고 판결이 나와요. 결론이 어떻게 되느냐? 게임핵은 악성 프로그램이 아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람들 오해하죠. 이제부터 합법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아니에요. 정보통신망법의 위반이 아니라는 거지 게임산업진흥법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저도 법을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보면 게임물 관련 사업자 제공 또는 승인하지 아니한 컴퓨터 프로그램이나 기기 또는 장치를 배포하거나 배포할 목적으로 제작하는 행위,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게임법에는 위반이 돼요. 이걸로 처벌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천만 원 벌금이면 솔직히 이억 벌고 천만 원 벌금, 하, 부가세도 안 나오는데? <laughs> 이건 좀 아닌데, 그쵸? 아니다 싶죠? 그래서 법원에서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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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한 거 있다, 추징명령을 선고하지 않은 원심 판결을 파기했어. 다시 그 사람을 부릅니다. 야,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너 이억 벌었다면서 그거 추징해야지. 그래서 다시 주, 조사를 해보니까 이억이 아니라 삼억 팔천만 원을 벌었대요. 자, 그러면 이거를 범죄 수익으로 인정을 해야겠죠. 범죄 수익이면 추징을 합니다. 얼마나 걷어갔을까요? 대법원 판결입니다. 일억 사천사백만 원. 삼억 팔천에서 빼면 얼마예요? 대략 이억 삼천 정도 남네요. 그래도 할만한데. <laughs> 좀 더 추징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핵 제작을 권장하는 판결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대요. 여러분들 잘 알아보시고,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보죠. 돌아와서 이 법률적인 걸 보면은 게임 핵이 악성 프로그램으로 보기가 힘든 이유가 도우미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이게 좀 애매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카트라이더 헬퍼인데 핸드폰으로 제 카트라이더 화면을 보여줘. 그리고 이 인공지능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거야. 후방에 물풍선 막 이런 걸 말해줘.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무튼 아무튼 근데 이걸로 게임을 막 일 등해. <laughs> 아, 이 정도면 실력인가? 아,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헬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게임 전부 다 일 등해. 그러면 이거는 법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할까? 아예 비유가 좀 이상하네. 카트라이더 말고 롤 헬퍼라고 할까? 스킬을 예측해주는 거? 자, 이게 이제 애매해지는 포인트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건 제가 게임을 잘 몰라서 <laughs> 아, 게임사가 승인한 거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서 경쟁 게임에서는 민감하다. 근데 이게 또 그게 있어요. 법을 다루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그 뭐 게임에서 이기고 졌다고 해서 뭐 그걸 고소해야 돼? 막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중국 애들은 <laughs> 누가 더 강한 핵스냐. 근데 이것도 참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뭐 개판이 되겠지만 아, 핵으로 싸우는 게임도 있다.
올림픽 도핑. <laughs> 아, 그러니까 조금 이해가 되네요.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원래 해킹 프로그램 제작자는 처벌받아야 할까? 이게 해외에서도 굉장히 뜨거운 논쟁이었어요. 여러분들이 뭐 당연히 게임을 많이 하시니까 아, 당연히 처벌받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을 것 같아요. 근데 비슷한 영역에서 해킹 프로그램 제작자는 어때요? 그러면 레드팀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모의 해킹. 저같이 모의 해킹을 하기 위해서 공격자 입장에서 똑같이 해킹을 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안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해킹 프로그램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학습용이냐 아니면 공격용이냐 라고 하셨는데, 요리할 때 쓰는 칼이 식용이죠. 근데 이거를 사용하기에 따라서 공격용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이 모의해킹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도 범죄자인 해커들도 이런 프로그램을 씁니다. 자, 그러면 요거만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각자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해킹 프로그램 제작자는 처벌을 받아야 될까?